나는 오늘 그 여자의 모든 것을 빼앗았다. 그녀가 가장 아끼던 것, 그녀의 자존심, 그녀의 가족 같은 회사, 그리고 그녀가 금쪽이처럼 여겼던 그 완벽한 삶의 조각들. 그녀는 아직 모른다. 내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하지만 곧 알게 될 거다. 그 고통이 십 년 전 나를 짓밟았던 그 느낌이 어떤 건지. 내 이름은 김지은. 아니, 지금은 아니지. 여권에는 다른 이름이 찍혀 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복수할 준비가 됐다는 것. 처음 그 괴롭힘이 시작된 건 내가 열여덟 살 때였다. 언니, 김수연. 부모님이 재혼하면서 갑자기 생긴 그 금쪽이 선니. 부모님 눈에는 그녀가 금처럼 귀했다. 예쁘고 똑똑하고 착한 척 잘하는 나. 그냥 방해물이었다. 지은아, 언니 따라 해. 언니처럼만 되면 좋을 텐데. 엄마의 그 말 한마디가 모든 시작이었다. 왜 나를 그렇게 미워했을까? 아직도 정확히 모른다. 재혼 가정의 불편함. 아니면 그녀의 본성. 수연 언니는 나를 볼 때마다 눈빛이 변했다. 집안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친구들 앞에서. 너 같은 애가 왜 우리 집에 왔어? 속삭이듯 말하며 웃었다. 처음엔 장난인가 싶었다. 하지만 아니었다. 사 년 동안 매일 학교에서 나를 왕따시키는데 앞장섰다. 내 친구들을 뺏고 소문내고 심지어 내 물건을 훔쳐서 내가 도둑질했다고 몰았다. 집에서는 더했다. 밤에 내 방에 들어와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며 너 때문에 엄마가 나 안 좋아해라고 속삭였다. 부모님은 몰랐다. 아니, 모르는 척했다. 수연 언니의 눈물 한 방울이 내 모든 말을 덮었다. 나는 왜 참았을까? 왜 도망치지 않았을까? 그땐 그럴 힘이 없었다. 매일 밤 울며 잠들었다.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할까? 내가 뭘 잘못했지? 그 생각이 머리를 맴돌았다. 우울증이 왔다. 식욕 없고 잠 못 이루고 결국 자살 시도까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수연 언니는 내 곁에서 지은이가 불쌍해서 내가 더 잘해줄게요 라고 울며 말했다. 부모님은 그 말을 믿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 퇴원 후 더 심해졌다. 그녀는 내 대학 입시를 방해했다. 내 서류를 숨기고 시험 날짜를 잘못 알려주고. 결국 나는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다. 그녀는 명문대 갔다. 너는 재능 없어. 그냥 포기해. 그 말 한마디로 내 꿈을 짓밟았다. 스물두 살, 더 이상 못 버티겠어서 집을 나왔다. 돈 한 푼 없이 캐나다로 도망쳤다. 비자 받아서 아르바이트하며 공부했다. 영어 배우고 새로운 이름으로 살았다. 그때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하지만 자유 속에 증오가 자랐다. 왜 그녀는 행복하고 나는 이렇게 고통받아야 해? 그 생각이 나를 움직였다. 캐나다에서 팔 년. 열심히 일했다. 아이티 회사 들어가서 승진하고 주식 투자로 돈 벌고. 이제 나는 부자다. 한국으로 돌아올 돈, 그녀를 파괴할 돈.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수연아, 이제 내 차례야. 서울에 도착한 날 그녀의 소식을 들었다. 대기업 임원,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 부모님과 함께 사는 완벽한 삶, 웃음이 나왔다. 금쪽이 언니라고 불릴 만큼 부모님 사랑 독차지. 이제 그 모든 걸 빼앗을 때다. 첫 단계는 그녀의 회사, 내가 투자한 스타트업이 그녀 회사와 경쟁한다. 나는 익명으로 움직인다. 그녀가 모르게. 곧 그녀의 실수가 드러날 거다. 내가 심어놓은 함정에 내 아내 목소리가 속삭인다. 이게 정의야? 아니면 그냥 증오, 모른다. 하지만 멈출 수 없다. 그녀가 나에게 준 고통, 백배로 돌려줄 거다. 돌아온 지 한 달, 서울은 변했다. 하지만 사람들 마음은 여전하다. 특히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증오. 수연 언니를 처음 본 건 우연이었다. 카페에서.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웃으며 동료들과 이야기했다. 우리 지은이. 그 애 이제 어디서 사는지 몰라. 불쌍하게 그 말 들었을 때 손이 떨렸다. 불쌍한 건 나였는데.
집에 가는 길, 부모님 집 앞을 지나쳤다. 문득 서고 싶었다. 하지만 안 됐다. 아직 때가 아니다. 대신 익명으로 선물을 보냈다. 옛날 사진 앨범. 내가 괴롭힘 당하던 시절 사진들. 수연 언니가 나를 밀치고 웃는 사진, 내가 울고 있는 사진. 부모님께. 그날 밤 엄마 전화 왔다. 지은아, 너야? 왜 이런 걸 보내? 목소리 떨렸다. 엄마, 그때 왜 나 안 믿었어? 대답 대신 울음만. 수연이가. 그럴 리 없어. 여전하다. 수연 언니의 눈물이 진실을 덮는다. 더 깊이 파고들었다. 수연 언니 회사 프로젝트. 내가 캐나다에서 배운 기술로 경쟁사를 키웠다. 그녀의 팀이 실패하도록 정보 유출. 익명으로. 그녀는 스트레스 받을 거다. 밤잠 못 이룰 거다. 나처럼. 내 안에서 갈등이 시작됐다. 이게 정말 복수일까? 아니면 내가 그녀처럼 되는 거. 매일 밤 그 생각이 괴롭혔다. 캐나다에서 만난 친구들 생각났다. 그들은 말했다. 과거를 놓아. 새 삶 살아. 하지만 못 놓아. 그 고통이 내 일부가 됐다. 수연 언니 남편 만났다. 우연히. 회사 미팅에서. 그는 착해 보였다. 아내가 동생 얘기 자주 해 불쌍하다고 웃음이 나왔다. 불쌍한 척 그녀의 특기지. 그날부터 남편에게 접근했다. 투자 제안으로. 그는 흔들렸다. 수연 언니 몰래. 아내가 요즘 이상해. 스트레스 많아. 그 말 들으며 속으로 쾌감 느꼈다. 시작이야. 부모님 다시 만났다. 엄마가 울며 안겼다. 미안해, 지은아. 하지만 아빠는 수연이가 얼마나 착한데 여전한 편해. 그 순간 증오가 더 커졌다. 가족. 거짓말. 수연 언니가 나를 찾기 시작했다. 소문 들었다. 동생이 성공했다는 얘기에 불안해할 거다. 내가 돌아왔다는 걸 알면? 내 계획은 완벽하다. 그녀의 커리어 무너뜨리고 결혼 파탄 내고 부모님 눈에서 금쪽이 이미지 깨기. 하지만 왜 이렇게 공허할까? 복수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밤에 혼자 앉아 생각한다. 내가 잘못된 걸까? 그녀처럼 미쳐가는 걸까? 하지만 멈출 수 없다. 이미 너무 멀리 왔다. 수연 언니의 삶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다. 회사에서 큰 실수. 프로젝트 실패. 상사에게 질책받았다. 소문으로 들었다. 그녀가 울며 집에 왔다는. 나는 그녀 회사 주식 매수했다. 익명 펀드로. 곧 인수할 거다. 그녀를 해고할 수 있게. 남편과의 관계도 악화됐다. 그가 내 제안 받아들였다. 아내 몰래 투자할게. 수연 언니는 의심하기 시작했다. 요즘 왜 그렇게 바빠? 싸움 벌어졌다. 부모님 쪽도. 내가 보낸 증거들. 옛날 일기장, 녹음 파일, 내가 몰래 녹음한 그녀의 욕설. 부모님 충격받았다. 수연아, 이게 사실이야. 그녀는 부정했다. 지은이가 거짓말해. 그때 그녀가 나를 찾았다. 전화 왔다. 지은아, 너지. 왜 이러는 거야? 목소리 떨렸다. 언니, 기억 안 나? 내가 나한테 한 짓 유침묵. 그건 장난이었어, 장난. 사 년 괴롭힘이 대면했다. 카페에서. 그녀는 여위였다. 눈 밑 검게. 미안해. 그때 어렸어, 미안. 그 한마디로 끝. 너 때문에 내 인생 망가졌어. 그녀 울었다. 나도 힘들었어. 재혼 때문에. 그 말 들으며 흔들렸다. 그녀도 피해자였나? 하지만 아니야. 그녀는 선택했다. 나를 희생양으로. 그날부터 더 세게 밀어붙였다. 그녀 회사에 내 사람 심었다. 그녀 비리 폭로 준비. 가짜 아니야. 그녀가 실제로 한 횡령. 남편과도. 그가 이혼 서류 준비 중이라는 소식. 아내가 변했어. 내 아내 목소리 커졌다. 멈춰. 이건 너무 멀리 갔어. 하지만 증오가 이겼다. 그녀가 나한테 한 만큼. 수연 언니가 무너졌다. 회사에서 해고 위기. 부모님과 싸움. 너 때문에 지은이가 도망갔어. 엄마의 외침.
그녀가 내 집 찾아왔다. 제발 그만해. 내가 잘못했어. 무릎 꿇었다. 그 순간 쾌감과 함께 슬픔 밀려왔다. 이게 내가 원하던 거야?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마지막 일격 남았다. 마지막 단계. 그녀의 모든 걸 빼앗는 날. 회사 인수 완료. 그녀 해고됐다. 뉴스 났다. 횡령 의혹 임원 퇴사. 남편 이혼 소송. 재산 분할로 그녀 빈털터리. 부모님 그녀 버렸다. 내가 지은이 괴롭힌 거 맞아. 집에서 쫓겨났다. 수연 언니가 내 앞에 섰다. 비 맞으며. 왜, 왜 이렇게까지. 목소리 갈라졌다. 언니, 그때 나 느낌 알지? 매일 죽고 싶던 그 느낌. 이 그녀 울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순간 내 안의 증오가 흔들렸다. 그녀도 인간이었다. 고통받는. 내가 괴물이 된 걸까? 하지만 후회 안 했다. 이게 공평이야. 그녀가 병원 갔다. 우울증. 자살 시도. 소식 들었다. 가슴 철렁했다. 너무 갔나? 병원 방문했다. 그녀 누워 있었다. 지은아. 용서해줄 수 있어. 눈물 흘렸다. 침묵했다. 용서. 그게 가능할까? 과거가 스쳤다. 그 고통. 모르겠어. 그 말만 하고 나왔다. 그 후 그녀 해외로 갔다. 도망치듯. 나처럼. 나는 성공했다. 회사 키웠다. 돈 많아졌다. 하지만 행복. 아니야. 공허함만. 내 안에서 후회 시작됐다. 복수가 날 구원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날 파괴했어. 시간 흘렀다. 이 년 후. 수연 언니 소식 들렸다. 해외에서 새 삶 시작했다. 결혼도 다시. 행복해 보였다. 나는 여전히 서울. 성공했지만 밤마다 악몽. 그녀의 울음소리, 내 어린 시절. 치료받기 시작했다. 상담. 증오가 당신을 잡아먹었어요. 상담사 말 맞다.
부모님 만났다. 미안해, 지은아, 늦은 사과. 하지만 받아들였다. 수연 언니에게 편지 썼다. 용서할게. 아니, 잊을게. 보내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속으로 새로운 사람 만났다. 착한 남자. 과거 놓아 그의 말 따랐다. 하지만 완벽한 해피엔드 아니야. 상처는 남아. 증오는 희미해졌지만 인생은 반전이야. 도망쳤던 내가 이제 자유롭다. 그녀도 나도 고통에서 벗어났다. 하지만 그 대가는 컸다. 돌이킬 수 없는? 결국 나는 그녀를 완전히 용서했다. 아니, 용서라기보단 놓아준 거다. 증오를. 수연 언니가 돌아왔다. 한국으로. 우연히 만났다. 지은아, 그녀 눈물 흘렸다. 언니, 안았다. 오랜만에. 미안해. 정말, 그녀 말했다. 나도 그때 아팠어. 하지만 그건 변명 안 돼. 대화했다. 오래. 과거 털어놓고. 그녀도 고통받았다. 내 복수로. 내가 한 만큼 아팠어. 그녀 말. 웃었다. 이제 끝이야. 함께 부모님 만났다. 가족 재건. 불완전하지만 나는 결혼했다. 아이 낳았다. 금쪽이처럼 소중히 키울게 남편에게 말했다. 하지만 밤에 가끔 생각한다. 그 복수가 필요했나 모른다. 하지만 그 덕에 강해졌다. 반전 인생. 도망쳤던 내가 이제 주인공. 고통은 끝났지만 교훈 남았다. 증오는 자신을 파괴한다. 평화 찾았다. 마침내.